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여 재물운이 크게 열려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는 상서로운 기운이 가득한 세 부류가 있으니 하늘의 도리가 이들에게 재복을 내리고 땅의 기운이 재물을 불러들이는구나. 천간과 지지가 조화를 이루고 오행의 순환이 원활하여 재물이 마치 샘물처럼 마르지 않으며 장부가 뜻을 펴기에 이보다 더한 시기는 드물 것이니라. 태어난 해의 기운이 강인하고 결단력이 넘치는 이들이니 그대들은 올해 재물을 다스릴 운명이요 뜻을 세우면 반드시 성취하는 기운을 지녔도다. 오행 중 금의 기운이 강하여 재물이 스스로 모이고 목과 상생하여 사업이 번창하며 투자운도 길하니 한 번의 결단이 천금을 이루리라. 총명하고 기민하여 기회를 놓치지 않는 이들이니 올해 천간의 흐름이 이들에게 힘을 실어주며 물과 화의 기운이 적절히 배합되어 장사와 상업에 유리하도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기존의 일에서 뜻밖의 횡재수가 따를 것이니 과감히 나아가되 신중함을 잃지 않는다면 큰 재물이 기다리고 있으리라. 가정에서도 재복이 따르니 부부가 서로 도우면 복이 배가 되리라. 이띠가 궁금하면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듯 하늘이 점지한 재물의 운이 이들 세 부류에게 내렸으니 바로 소띠, 쥐띠, 용띠가 그 주인공입니다. 부디 이 글을 눈여겨보시어 천운을 따르고자 하오면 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나이다.